사실 지상계를 좀 할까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까 지상 오빠한테 연락 왔었는데 제가 생각 좀 해보겠다 했거든요. 정글로 제가 대회 같은 걸 해본 적이 없잖아. 아, 진짜요? 확정됐어? 어, 그렇네. <laughs> 아니, 사페 오빠가 뭐야? 사진? 막 봉준 오빠한테 전화한다. 무서워. 여보세요?
아, 우리 수야 이쁘다. 우리 수야 새벽에 뭐해?
오빠랑 롤 할 듯?
아, 그치? 어, 내가 적어놨어. 그래서.
오케이. <laughs> 몇 시지?
미드에서 뽑을까요? 어때요?
네. 주장 언니 오늘 아이유 닮았네.
소당하게.
아니, 중령 오빠 웃음소리 <laughs> 미쳤다.
클리드 피셜 900점 줘도 아깝지 않은 깨박이 정글.
아, 그만. 아니야, 이러지 마. 나 이거.
감독님들은 무조건 깨박이를 돈 주고 사셔야 합니다.
아니야.
수야.
어?
깨박이랑 해봤어?
최근엔 안 해봤지?
저 새끼 어깨 존나 올라갔는데 좀 내려주면 안 돼?
아, 저
제발 좀.
진짜 존나.
박이 오빠 롤 접기 전에 나한테 영승 실패 당하고 눅눅해서 멸망자 안 나간다 했는데.
빼드럭대게 좀 하지 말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미안한데 나는 이제 생각을 했어. 다 이제 너무 내려치기 하길래 이거 안 되겠다. 올려치기 넘어서 후려치기까지 가게. 이거 안 되겠어.
후려치기까지. 그 벨코즈 알아야 될 게 이게 무조건 bottom만 갈 거임, 녹턴.
야, 녹턴 독갑이.
응. 우리 아랫게 준비해줘.
여기 있나 보다.
보이면 싸말 거임, 싸말 거임. 나 노강타임. 아래로 내리면서.
내가 밀어줄게. 내가 시커 먹어줄게.
아래.
와드 좀 가능?
위.
가자, 가자. 응. 가자, 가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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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여기까지.
나이스.
그거 이름 뭐더라?
Top 서로 노텔.
아, 이거 아니지? 나 녹턴 아니지? <laughs>
나 올린다 이러면 30초 남아서.
응. 미드 딜교 세게 해도 돼?
미드 한번 들였다 갈게.
어. 풀 빼야 돼, 풀 빼야 돼, 풀 빼야 돼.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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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어플도 빠졌어.
노플.
나이스.
이러면 나 그냥 내릴게.
응.
알아 먹어.
이거 녹턴 위야. 녹턴 위야.
응.
슬슬 6 될만해.
많이지 아직.
어, 아, 6 될만해.
텔도 없어.
야, 여기다, 여기다. 들어가자. 니코 와봐.
나도 들어가 봄.
운명이 내린 두 번째 기회를 난 붙잡았다.
오로라 아직 이제 나왔어.
응.
계속 싸워도 돼.
나이스.
나이스.
요청할게. 용 쳤다.
어, 갈게.
아니, 나 집 갔다 와야 돼. 나 무조건 집.
아, 그래?
천천히 봐. 라인해. 애쉬 라인해, 애쉬 라인해.
줘야 되겠다. 아.
걸린.
싸매야 돼, 싸매야 돼.
야, 대쇼다, 야, 대쇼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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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씨.
너무 길게 싸우면 오로라.
스펠 좀, 스펠 좀, 스펠 좀.
없다, 없어.
잡아, 잡아, 잡아.
라인 할게.
나이스.
라인 밀어야 돼, 라인 밀어야 돼.
나이스.
진짜 집 가는 거 보고 야 이번 턴 세게 밀자. 야 이번 턴 같이 밀자 대놓고. Bottom 밀자 이번 턴 같이.
라인 밀리면 안 돼.
밀리겠다. 이거 잠깐만.
라인 밀리면 안 돼. 가지마, 가지마. 나 일자로 뛸게, 일자로 뛸게. 지금 나 붙을 때까지만 기다려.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밀 거야. 짜오 집 갔다.
니코 미하고.
어.
집 간 거 맞아?
집 갔어, 집 갔어.
끊었을 수도 있음.
아, 봐줘봐.
니코 미야.
애쉬 볼게. 집에서. 나 버려라, 나 버려라.
Bottom 해도 돼. Bottom 해도 돼, 해도 돼.
공 없어.
공 한 바퀴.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공 썼어.
Bottom, bottom, bottom.
롤 수야는 달라.
상당히 안 태어났음.
발로란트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뭐니?
야, 녹턴 여기 위에 있다.
야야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응. 괜찮아, 괜찮아.
응응 봐줘 봐줘 뒤만 봐줘.
라인 밀어, 라인 밀어. 살짝 볼게, 살짝 볼게. 봐줘, 봐줘, 봐줘.
붙는다.
응. 다른 거 봐줘. 제리, 제리.
칠그랩.
아,
오.
오로라. 와, 존나 세다.
예?
<laughs> 이거 미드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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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텔. 그러니까 무리했는데 잘해서 이겼다, 우리 팀이. Top 차이가 말 안 돼. 벨코즈로 1death 말 안 된다니까.
봐봐, 수야 봐봐. 그냥 벨코즈 달라니까 믿어주잖아.
믿어주잖아.
아니 근데 믿어주는 이유가 사람을 보고 믿어주는 거야. 막 핵이가 갑자기 야 수야야 나 벨코즈 해도 돼? 이러면 절대 안 시켜주지. <laughs> 언니 그게 뭔 씹소리야.
야 윤종아, 너 고티 너 진짜 비싸게 뽑히겠다. 너 서포 진짜 개 잘한다.
진짜 딱 필요한 말만 하고 알잘딱을 너무 잘해. 그리고 뭐 하라고 하면은 딱 완벽하게 딱 내가 생각한 대로 스킬을 써서 너무 좋아.
노플이야.
아 천천히 여기까지 여기까지 천천히. 싸매 싸매 싸매.
들어갔어?
어 싸매 싸매.
야 오공스타 오공스타 오공스타.
쌈 너무 좋아, 쌈 너무 좋아.
오케이.
아 야 씨발. 와 씨발 야.
지린다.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서포 차이가 지리는데 근데? 제제이.
아 제제이야.
근데 수야가 잘하더라 정글.
여기서 끝났어 bottom.
수야 잘하네.
아니 깨르박이가 더 잘해. 깨르박이 오늘 주차했어. 핵이, 전하, 봉준, 워크, 세야, 레드.
우리가 블루인가 레드인가?
우리 블루.
아 졌다 또. 아 왜 이렇게 레드를 못 뽑아 레드를.
야 어차피 의미 없어.
맞아 의미 없어.
아 의미 존나 심해 top은 진짜.
상대가 핵인데.
아니 핵이 잘해. 핵이 라인전까진 괜찮아 진짜로. 한타 때 못해서 그렇지.
근데 그게 오히려 사탄 나와서 괜찮아. 그 라인전 이기고 지면 계열받아 하거든? 아니 내가 왜 잘 껐는데 아래서 하냐고!
아래쪽에서만 한타하면 이겨주는데 모든 한타를 아래쪽에서만.
올라와.
존나 짱쌤.
이거 유충 올라올 수 있다 높이.
봐봐.
나는 bottom에 있어.
존나 짱세지.
나이스 나이스.
자, 빠져야 돼.
트페 노텔.
트페 노텔이다. 미드 이득 봐.
이는 중.
미드 쭉
헬도 bottom 했었네.
모데 노궁.
이거 위에 기대서 해야 돼 언니. 할 거면.
오케이.
밀어 놔. 응, 야 이거 해줘. 얼려놔.
알지 알지.
컷.
투패도 와봐. 이거 와봐 와봐 와봐.
하든가 하든가 하든가. 나 뒤에 애쉬 보러 갔다. 애쉬 개피야?
애쉬 노플 아니야?
애쉬 노플이야, 애쉬 노플이야.
나 짜워보는 중, 짜워보는 중. 거기 너 혼자다.
여기 볼리비아 일장으로 갈 거고 나 텔 탈게 여기서 보이면. 여기 저리 볼리비아 갈 거야 이쪽으로. 나 텔 탄다. 볼리비아 간다 이쪽으로.
탈진도 빠졌다 뒤에.
나이스.
나이스!
아니 핵이를 그냥 무시하라고.
아니 이거 모데텔도 있는 거라 그냥 무조건 이긴다. 이거 와데텔도 저 깃발에도 타줘요 텔은.
아 근데 핵이 왜 이렇게 텔을 안 타지?
누가 말해야 타지.
어? 저거는 <laughs> 어떻게 안 타는데? 아니 근데 핵이야 왜 텔을 안 타?
아 근데 그 사이드를 볼베가 미는지 안 미는지 확인을 하고 내려가는 게 보이면 텔 타면 저가 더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아니 내가 그냥 박충렬 상대로 저 말을 들게 그냥. 저 새끼도 저 말을
결론이 이상한데?
저 말을 들게.
핵이 전하 수야 종욱 낭빵 블루.
야 수야야 복수전 가자.
레드 블루 어디야?
누구한테 복수를 하는데? 나 복수 안 해도 되는데?
아 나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아니 근데 레드인데 왜 선pick함? 모데카이저? 개하여자가 다 됐네. 후pick 무조건 받아야지.
내려가시라고요, 내려가시라고요. 안 물어봤으니까. 줄을 원래 맞춰서 쓰면 위치를 아니까.
맞네.
아 이거 왼쪽으로 뛰 점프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레오나 봐도 돼, 레오나 봐도 돼. 나이스.
플래시.
오빠 힐.
나이스!
이것도 이긴다. 올라프 장인으로서 말할게. 이긴다.
노플?
아 이거 내가 일단 텔 탔다.
아 나 텔 있긴 한데. 잡을만 한가? 나 top mid 갈게요.
확인 확인. 이거
No flash no flash spell 없어.
Nice nice nice.
Bottom 조심. 레오나 가도 돼. 아야 싸운다 싸운다.
싸움 가도 돼.
레오나 물어 물어 아무나 물어 아무나.
어 이거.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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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이스.
계속해 계속해.
뒤에 올라프. 뒤에 올라프 얘들아 뒤에 올라프.
아 이거
노플이야.
못 잡나 저거?
어 잡긴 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예?
오늘 그런 느낌으로 해요. 제가 여기 와드릴 거야. 앞으로 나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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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밀어주고 갈게.
아, 전성기긴 해.
텔타. 우리 용하자. 용 무조건 하자. 트런들 부터.
밑으로 온다 이제. 야, 위로 내려와야 돼.
용 먼저, 용 먼저 할 거야. 용 먼저 할 거야.
아, 볼게. 나 트런들 볼게. 트런들, 트런들.
잡아도 되겠다.
트런들 개피야. 트런들 잡았어.
응.
얘 탈진할게.
나 이거 너 성 끌게.
응.
어, 나 이러면 위험하다.
이거 나 벽 벽 때문에 벽 치워줘야 돼. 벽 치워줘.
나 봐줄게, 봐줄게.
미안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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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W 있어? W 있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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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Bottom 할 거야?
하자, 하자, 하자. 싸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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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매.
해야 될 듯.
싸매, 싸매.
라칸 내려갔다.
풀 있을 거임. 풀 있을 거임.
레오나 궁 없어? 써봐. 잡았어.
용까지는 애매하겠다. 궁 많이 써서. 싸움 봐야 돼. 우리 궁 너무 많이 써서.
나도 할게.
나 가는 중. 나 궁합류 된다.
탈려 와봐. 탈려 내려와봐. 탈려 내려와봐.
가고 있어, 가고
탈려 내려봐.
위에부터 위에. 트런들 뭐 없어? 궁 없어? 노플? 라칸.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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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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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아.
먹고 아래로 빠지는 느낌 탈리아가 견제만 해봐.
견제하는 중.
빠져야 된다. 무조건 빠져야 돼. 한두 명
아래로 가자. 아래로 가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무조건 빼, 무조건 빼. 저 있다.
올라프 bottom. 야, 보자, 보자. Top 보자, top 보자, top 보자. 와봐, 와봐, 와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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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궁 그를 생각해.
아, 가는 중이야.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얘들아. 내가 더 빨라. 해도 돼.
빅토르 먼저, 빅토르 먼저.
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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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아, 알 수 있어, 얘들아. 해도 돼, 해도 돼.
슬로우 걸렸다. 나 빅토르 할게 나는.
응.
일로 와볼래?
이거 내가 먹을게.
아, 잠깐 하자. 올라프 탈도 없음.
나는
잘 미드라인 형 막아.
올라프 잡았고 나 탑 사줄게.
하나 더 있어.
이거는 터질 것 같긴 하다. 근데 저거 스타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이대로 그러면 3차 밀게.
응.
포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여기 시야만 봐줄게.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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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라칸까지 갔어?
스타는 지금
짧게 해야 돼. 우리도 가자. 올라가줄게. 너무 깊게 가면 안 돼.
응.
우리 용 40초.
아수야 믿고 있었다고.
나이스.
바로 그냥 와주잖아. 안 걸리는 게 좋아. 풀 없으면 안 무빙하지 마. 풀 없으면 안 무빙하지 마.
스타 여기 있고. 빠지면서.
뭐야 이거 그거 올라프
야, 봐줘야 돼, 여기. 봐줘야 돼. 봐줘.
봐봐, 봐봐.
개피?
나 안 간다.
응.
닦아놓고 닦아놓고 bottom.
스타 왼쪽에 있어.
스타 잡았어, 잡았어.
이러면 가야겠다.
스타 계속 뒤로.
나 안 돼, 이거랑.
나이스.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빅토르 볼게, 빅토르 볼게.
영어들! 아니 신동아 방금 피지컬 뭐야?
JJ야.
아니 낙방님!
아니 혜기님 솔킬 뭐예요?
아니 저 맞춤 새끼. 저만 안 드니까 못 따잖아 병신 새끼. 꼴이 좋아.
야 이거 정글 차이 많이, 야 이거 정글 차이 많이 난다. 내가 커스텀 할게.
아 어쩐지 씨발 정글 차이 같더라.
미드 아 근데 이건 너무 터지는데 이러면?
아니 그러면 이거 말이 안 되는 팀인데 여기는 슈퍼팀인데?
그러니까.
그냥 해, 그냥 해.
와 자신 있나 보다. 그 정도로 정글 차이가 난다.
그냥 해, 그냥 해.
이거 어떻게 이겨?
파이버걸즈인데 어떻게 이겨?
아 이게 힘든데 우리가?
와 이걸 이겨? 와.
안녕수야
진짜 잘한다.
와.
네, 이게 아니 수야가 이게 확실히 게임을 잘 굴리긴 하네.
나 2kill 6death 딜량 꼴등인데?
아니 지금 오더가 다르지. 오더가 제 마스터 출신이잖아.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수고했어. 높게 팔리면 높은 값 하면 되지. 1000점 박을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형 내가 봤을 때 어디 팀을 가든 따까리 확정이야 그냥.
아니 근데 모든 정글이 다 따까리 확정이야.
<laughs> 아니 수야 잘하던데?
아 맞아, 수야 잘해.
난 수야 깨박이 잘하는 것 같아. 이 두 명이. 두 명이 잘해. 수야가 그냥 압도적 1항이고.
아 도일 오빠 나 올려치기 안 해도.